그리고 이제 오리지널 얘기로 가야지.
<laughs> 여태까지 스탠다드 말씀하시다가 갑자기 온도 차이 <laughs> 너무 하신 거 아니에요?
이게 텔레지. 어? 야, 텔레는 이거지. 어? 야, 뭐 저런 거 갖다 대. <laughs> 야, 둘 중에 뭐 가지려면 이거 가지지 누가 저걸 갖냐고. 아, 요거는 뭐, 요 노란색. 요 노란색, 요 변색된 요 노란색 말이야. 이거는 53년형 텔레캐스터를 복각한 거. 그 custom shop, 미국 Fender Custom Shop의 제품이고, 이 기타는 내가 오더한 거야. 세부 스펙으로 오다해서 만든 그 펜더 텔레캐스터. 우리나라에서 오더한 거 아니고 미국 그 악기점에, 그 뭐 요즘은 인터넷 시대라 다들 외국 악기점도 많이 아셔가지고 와일드 웨스트 기타라고 그 거기 이제 대표한테 내가 부탁을 했지. 이러이러한 스펙으로 오더하고 싶다.
와일드웨스트 기타 사장이랑 친구예요?
친구지.
달라게 보이네.
인친이지, 인친. <laughs> 서로 그냥 안부 묻고 하는 되게 착한 친구야. 그래서 맨날 아이들 사진 올리고 막 그래서 우리 서로 이제 인스타그램으로 교류를 하다가, 야, 내가 니네 가게에서 기타를 하나 오더하고 싶다. 가능하냐? 해주겠다. 그래서 이 스펙을 말했고, 이제 그 친구가 오더를 해서 엄청 빨리 받았어. 원래 그 세부 스펙 오더를 하면 잘 안 받아주는데, 와일드 웨스트 기타는 그 미국에서도 유명한 딜러기 때문에 워낙 많은 기타를 파니까 이제 그 좀 빨리 해주더라고. 그래서 주문한 53년 형태의 텔레캐스터, 그리고 hard relic. 그 relic이라고 하면 이제 그 청바지, 찢어진 청바지처럼 미리 이제 그 사용감을 담아 놓는 건데, 마치 그 53년 생산된 이래로 뮤지션의 손에서 매일 투어를 돌며 그 상한 기타처럼 만들어 다오 라고 해서 이렇게 된 거야. 막 여기는 이제 소매에 닿고, 막 여기는 피킹에 닿고 해서 다 이 도색이 벗겨져 나간 이런 형태인데, 그 nitrocellulose lacquer finish라고 해서 빈티지 기타에 쓰이던 그 방식으로 도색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그 아까 말한 스탠다드와 빈티지, 그러니까 standard reissue의 차이가 뭐냐면, 스탠다드 모델은 우레탄 피니시라는 걸 써서, 그러니까 말하자면 우레탄은 플라스틱이야. 말하자면 플라스틱을 겉에 코팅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빨리 칠할 수 있고 빨리 말라.
그러니까 공장에서 만들 때 칙 뿌리고 그냥 말라. 그러니까 생산성이 좋죠. 그래서 빨리빨리 생산할 수 있고, 사용자 입장에서는 어떤 장점이 있냐면 상처가 잘 안 나. 뭐 웬만하면 뭐 이렇게 그 상처 막 스크래치라든지 이런 거 거의 안 나서 오래 써도 새 거 같은 기타. 지금 내 기타도 일부러 벗겨내지 않았으면 지금까지 광택이 죽지 않았을 거야. 그런데 니트로셀룰로스 라카 피니시는 일단 기본적으로 옛날에 되게 얇게 도색을 했고, 그 얇게 도색한 이유가 뭐냐면 뭐 울림을 나타내기 위해서라고들 많이들 해석을 하는데 그거 아니야. 공장에 계속 걸어놓고 있어야 돼. 야, 그거 아직 안 말랐냐? 그러면 안 말랐는데요. 언제 팔어? 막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안 마르면 뭐야? 먼지 앉잖아. 먼지 앉으면 도색 불량 아니야. 그러니까 이게 퀄리티를 컨트롤하기가 너무 어려운 거야. 니트로셀룰로스 라카는. 특히나 두껍게 칠하면. 얇게 칠하면 어때? 벗겨지지. 툭 치면 벗겨진다고. 추운 데 있다가 따뜻한 데 들어가서 실내 들어갔어. 하드케이스에 넣어가지고 거리에서 폼작 걷다가 겨울에 집에 들어가. 난로 옆에 딱 앉아서 기타를 쳐. 툭 피크로 툭 스쳐 우두둑 하고 쏟아지는 거야. 그럼 이거 왜 이렇게 도장이 떨어지냐? 그것도 또 소비자 불만이었을 거 아니야, 처음에는. 그러니까 니트로셀룰로스 라카는 만든 사람 입장에서는 어떤 도색이냐면 촉 같은 <laughs> 도색이에요. 근데 지금 왜 좋은 기타에 니트로셀룰로스 라카를 쓰느냐? 전통의 계승이야. 옛날에 썼던 걸 지금 써야 옛날 그 소리가 난다. 왜냐면 옛날 기타들이 너무 좋았다라고 하니까. 니트로셀룰로스 라카와 우레탄 피니시가 진짜 소리 차이가 나냐. 음악 많이 듣는 사람들 중에 기타 소리 딱 듣는, 야, 이거는 역시 라카 피니시에서 나오는 소리네 라고 하는 사람 들어본 적 있어? 없잖아. 왜 없는지 알아? 그 병신 같은 소리란 걸 알거든. 소리로 구분 못해. 폴리에스테르인지 뭐 우레탄인지 라카인지 뭐 구분 어떻게 할 거야. 옛날 기타 소리가 좋은 이유가 뭐 시대가 변해서 그런 그 경년 변화라 그러죠. 그러니까 사람도 왜, 나도 20대 때 병신 새끼였거든. 근데 50대가 되니까 병신 새끼 같긴 한데 약간 저 새끼 병신 새끼라고 말하긴 좀 그렇잖아. <laughs> 그치? 너도 내가 병신 새끼라고 생각하지만 대놓고 저 새끼 병신 새끼라고 하진 못하겠잖아. 뭔가 좀 있는 것 같기도 하잖아. 그러니까 이제 세월이 쌓여가지고 약간 그대로 병신 새끼지만 뭔가 가진 게 있기 때문에 그 말을 못하는 거거든. 약간 그러니까 경년 변화로 소리가 좋아지긴 좋아졌겠지. 하지만 명확하게 뭐 기타 딱 음악을 들으면서 아, 이건 약 40년쯤 된 기타로 내는 소리 같은데 뭐 이럴 수 없잖아. 그러니까 그냥 그 약간 심리적인 그런 게 크고, 또 한 가지 이유, 50년대 60년대에는 나무가 많을 거 아니야. 나무가 있는데 그걸 베. 그래서 나무를 봐. 뭐가 무늬가 좋고 뭐가 가볍고 뭐가 울림이 좋은지를 보면 골라서 쓸 수 있어. 나무가 많으니까. 근데 지금은 뭐야? 그때 우리가 계속 뱄잖아.
1950년에 심은 나무로 지금 기타 만들 수 있냐? 몰라. 몇 년 키워야 만들 수 있는지 모르지만 10년, 20년 키워서 택도 없다는 거 우리가 알고 있잖아. 그러니까 나무를 몇십 년 키워야 나무가 되니까 나무가 고갈되고 있지. 지금 사이테스라는 게 있잖아. 동식물 보호 협약 같은 게 있어가지고 수입 수출이 안 돼요. 일례로 아까 지금 여기 보면 이거 로즈우드잖아. 지판 재질이 좀 다르죠. 여기 지금 이 나무 색깔, 요 약간 아이보리색 같은 얘는 메이플이라는 재질이고 이건 지금 로즈우드예요. 근데 이 로즈우드는 사이테스 품목이야. 수출입이 자유롭지가 않아. 그리고 고갈돼 가고 있어. 그래서 대체목으로 쓰는 경우가 많아. 이건 메이플이라고 불리는 단풍나무는 아직도 많아. 뭐 북미에만도 엄청나게 많기 때문에 흔한 나무예요. 근데 로즈우드는 구하기가 쉽지가 않아. 그래서 지금 이제 점차 대체목, 요 색깔을 가진 다른 나무로 대체되는 경향이 있고, 실제로 1959년 말부터 그 한 60년대 초까지 쓰였던, 60년대 중반까지 쓰였던 로즈우드는 어디 로즈우드냐면 브라질산 로즈우드예요. Brazilian rosewood라 해서 다른 말로 하카란다라고도 부르는데, 그거는 지금 뭐 구하기가 하늘의 별 따기야. 너무 비싸. 구할 수는 있어. 어떻게 구할 수 있냐면 지금 베는 건 불가능하고 옛날에 베서 쟁여놓은 걸 아직 쓰는 곳들이 있어요. 그래서 뭐 통기타나 약간 요런 데는 아직도 좀 쓰고, 간혹 기타 브랜드들도 그 소량 손에 넣은 걸 가지고 이제 스페셜 에디션 만드는 경우가 있긴 있어. 근데 워낙 비싸서 대량 생산 기타에는 못 써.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그 당시에는 좋은 나무를 골라서 썼기 때문에 이제 그 나무가 좋은 게 많았지. 그리고 그 당시에 펜더는 전에도 한번 얘기한 적이 있는데, 원래 전통적인 우리가 통기타 쳐본 사람 알지만 통기타는 나사로 안 조이잖아. satin neck이라 그래서 본드로 붙이고 body에다, 안에 심지에다 붙인 다음에 판을 휘어서 통을 만드는 형식으로 되게 번거롭고, 종이 공작으로 기타 만들어 보라 못 만들어. 그 풀칠해가지고 강도를 거기서 가져야 되고 막 그 형태를 보존하고 있는 게 놀라울 정도로 만들기 복잡해요. 이런 solid body, 그러니까 통이 없는 이런 나무 판때기에다 꽂아 놓는 방식의 기타도 satin neck으로 하면 꽂아 넣었어. 근데 약간 조립해보니까 각이 틀렸어. 그럼 어떻게 해? 다시 빼? Satin neck은 한 번 만들면 빠꾸가 안 돼. 그래서 이게 그 골치 아프다고. 그 만들기도 힘들고 만든 다음에 문제가 생겼을 때 보완하기도 힘들고. 그래서 처음 만들 때 제대로 만들어야겠죠, 당연히. 그러다 보니까 제대로 만든다는 게 결국 돈이잖아. 펜더는 그중에서 펜더 텔레캐스터가 최초의 solid body electric 양산형 기타이기도 하지만 그냥 그 양산형 기타라는 데만 의의가 있는 게 아니고 이런 그 bolt-in 방식이에요.
넥를 따로 만들고 body를 따로 만들어서 꽂아서 나사로 조여버리자 라고 하는 아주 공산품적인 사고방식을 처음으로 쓴 기타야. 근데 이 방식으로 했을 때 넥가 잘못했으면 넥만 갈아 끼면 돼. 부품 갈아 끼면 돼. 그러니까 수공품, 공예품에서 공산품으로 바뀌는 과정에 있는 첫 번째 기타라는 게 그 큰 의의가 있어요. bolt-on 시스템으로도 기타의 소리를 낼 수 있다라는 걸 증명해낸 그런 기타죠. 그리고 이 기타는 원초적이지. 첫 번째 양산형 모델이다 보니까 일단 뭐 지금까지도 이 형태 그대로 나오고 있습니다만, 뭐가 원초적이냐면 그 레스폴은 이렇게 배가 불러 있잖아. 그러니까 archtop이라 그래요. 아치가 이렇게 있다 그래서 그 archtop은 예전부터 통기타에 전해져 내려오던 형태야. 우리가 알고 있는 통기타는 윗면이 편평하고 구멍이 뚫려 있잖아. 사운드 홀이 뚫려 있는데 그런 형태가 되기 이전의 기타는 archtop이 있고 바이올린처럼 F-hole이 뚫려 있었어요. 그런 형태의 기타가 기타라고 불렸었어. body와 넥도 평행이 아니고 body가 있으면 넥는 약간 각도가 있어. 그래서 몸에 잡았을 때 약간 휘어 있고 아치가 있기 때문에 이 손의 각도에서도 맞는 나름 인간공학적인 그런 기타예요, 레스폴은. 그런데 텔레캐스터는 판때기잖아, 그냥 평면이라고. 그래서 이렇게 치면 어떻게 되냐, 여기 멍들어. 실제로 공연을 오래 한 뮤지션 중에 여기 갈비뼈 통증을 호소하는 사람이 많았대. 이걸 잡고서 이렇게 대고 치는 게 아니고 약간 이렇게 돼야 이게 보이니까 약간 이렇게 대고 치면 이 모서리가 여기를 찔러가지고 막 여기 통증이 있는 사람들이 많았대. 그래서 스트래토캐스터 쓰신 분은 아시겠지만 이렇게 파여 있고, 이거 벨리 컷이라죠. 배컷. 배에 맞게 깎여 있고 여기도 또 깎여 있어. 여기는 엘보. 여기 지금 보면 여기 갈아있는 이유가 팔꿈치가 여기 닿아서 이제 도장이 벗겨진다는 의미인데, 여기도 깎아가지고 이렇게 위에서 보면 약간 휘어 있게 만들죠. 그러니까 그게 인간공학, ergonomics라는 게 이제 도입되는 데까지 3년이 걸린 거야. 51년에 얘가 나왔고 54년에 스트래토캐스터가 나올 때는 이제 약간 인간공학에 맞춰 나왔죠. 그런데 이 판때기 느낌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어. 나 같은 사람. 그냥 통짜 판때기 대고 치는 걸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아서 텔레캐스터도 모델에 따라서는 벨리 컷이 있고 뭐 arm cut이 있는 기타들도 있습니다만, 전통적으로 텔레캐스터는 이렇게 통짜 body에다 만드는 게 텔레캐스터. 약간 상남자. 거기다가 이 초기형, 50년대 초기형 텔레캐스터의 특징은 넥이 통짜야. 우리 전문용어로 빠따 넥이라 하잖아. 이게 딱 잡으면 야구 빠따야. 이거 잡잖아. 그러니까 뭐 속주를 하거나 테크니컬한 걸 하기는 어렵지만 이걸로 막 속주를 하는 사람이 있겠어요? 지금 여기도 아프고 지금 막 속주하기 맞는 기타는 아니고, 실제로 이 시대에는 속주라는 게 존재하지도 않았지, 이 기타가 처음 개발될 때는. 그래서 약간 이렇게 손에 꽉 차는, 나처럼 이렇게 리프 치고 막 이런 거 좋아하는 사람한테는 아주 적당한 기타죠. 그리고 이 헤드, 요 여자 뒷모습까지 아니야? 어깨, 등, 허리, 엉덩이.
요 라인.
듣고 보니 그런 것 같네요. 처음 생각해봤지만.
아, 그래? 난 이 헤드가 너무 멋있어가지고 내가 제일 사랑하는 헤드가 이 헤드야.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기타리스트 중에 토미 볼린이라는 애가 있어. Savannah Woman. 이 노래 몰라?
몇 년도에 활동하시던 분들인가요?
토미 볼린은 모르다니. 토미 볼린은 요거 이제 내 나이 또래 사람들은 다 알아. 그때 화장품 선전에 이 노래가 나와가지고 아, 그 노래라고 하면서 알 거야. 안 들어봤어. 토미 볼린은 내가 되게 좋아하는 기타리스트입니다. 그 미국 사람인데 약간 레바논 피가 섞여 있어. 그래서 이 생김새가 되게 묘해. 되게 멋있게 생겼고 기본적으로 락 기타리스트지만 그러니까 퓨전 재즈계에서는 꽤 뭐랄까 족적을 남긴 사람이야. 빌리 코뱀의 스펙트럼이라는 앨범이 있거든. 그 앨범에 기타를 쳤고 그 데이비 샌본 뭐 이런 사람들이랑 교류가 있어가지고 솔로 앨범에 데이비 샌본이 색소폰을 불기도 하고, 아무튼 그 되게 내가 아주 좋아하는 기타리스트. 나는 딥퍼플을 싫어하거든. 그 리치 블랙모어 싫어해요 나는. 근데
괜찮으세요? 아까는 그 SRV가 싫다고 하시고 <laughs> 이번에 리치 블랙모어가 싫다 하시고.
아, 뭐 내가 싫은데 뭐 어떡할 거야.
<laughs>
리치 블랙모어 생긴 게 싫어. 그리고 코수염이 싫어. 코수염 좀 면도 좀 했어. 아, 면도해도 걔는 별로야. 면도해도 못생겼어. 댓글에 누가 나한테 자꾸 면도하라 그러는데 리치 블랙모어보단 내가 낫지.
선배 수염은 <laughs>
<laughs> 코수염에 있어서. 근데 아무튼 딥퍼플 중에 유일하게 좋아하는 게 이 토미 볼린이 제적했던 시기야. Come Taste the Band라는 앨범이 있어요. 그 앨범은 전곡이 다 좋아. 심지어 보컬이 데이비 커버데일, 글렌 휴즈는 베이시스트 겸 보컬리스트고, 그다음에 토미 볼린은 기타 겸 보컬리스트야. 트리플 보컬로 활동했던 그 Come Taste the Band라는 딥퍼플 앨범이 내 최애 앨범인데, 딥퍼플의 수많은 앨범 중에 국내 발매가 안 된 앨범 중에 하나야, 걔가. 우리나라에서는 리치 블랙모어가 없으니까 인기가 없었지. 그 앨범은 거의 뭐 하드락과 퓨전 재즈의 중간 막 클래시컬한 것도 막 들어가 있고, 토미 볼린 얘기가 <laughs> 왜 빠졌냐면, 토미 볼린은 스트래토캐스터를 썼거든. 그 사람은 스트래토캐스터로 되게 유명한 기타리스트야. 근데 스트래토캐스터에 넥를 이 넥를 꼈어. 요 모양이 들어간 거. 근데 어렸을 때, 고등학교 때 토미 볼린 그 속지를 보다가 그 사진을 발견하고, 아, 얘는 뭔가 멋을 아는 애다. 나는 기타로서는 텔레냐 스트래토냐 막 되게 막 그 고민하던 시기인데, 헤드는 명확하게도 이게 훨씬 좋았어. 그래서 이걸 낀 걸 보고 아, 그를 더 좋아하게 됐지. 근데 이게 요것을 빼서 그냥 끼면 되느냐. 얘는 요 밑에가 평평해.
텔레캐스터는 평평해. 스트래토캐스터는 약간 라운드가 더 있어.
아, 그렇네.
이 홀 자체가 안 맞아. 그래서 넥를 가공하거나 body를 가공하지 않으면 들어가질 않아요. 그래서 그 사람 외에는 한 사람이 없는 거야. 근데 그는 굳이 그걸 깎아내면서까지 끼웠다는 게 무슨 얘기야? 멋을 아는 거지. 미학을 아는 거야. 나는 나중에 그거 하나 만드는 게 내 약간 목표기도 해. 요 넥를 넣어서.
저희는 텔레캐스터 하면은 조니 그린우드.
조니 그린우드?
네, 라디오헤드요.
그게 누구야? 라디오 안 됐잖아.
<laughs> 세대가 다르네요.
뭐 크림 이런 거? 어?
<laughs>
지식 뭐 이거? 아우 나 <laughs> 지겨워 지겨워. 뭐 무슨 앨범 제일 좋아하는데 걔네 중에?
그냥 해본 말입니다.
OK 컴퓨터 이런 거? 아, 이름이 병신 같잖아. 앨범 이름이 OK 컴퓨터가 뭐야? OK 컴퓨터 뭐야 그게?
이번엔 라디오헤드를 또 까셔오나. <laughs>
아까 우리 카메라 꺼졌을 때 푸파이터스도 신나게 깔았잖아. 아무튼 그래서 요 텔레캐스터는 뭔가 그 내가 생각하는 기타의 이상향. 근데 뭘 주문한 거냐 그렇다면 뭘 도대체 주문했느냐. 텔레캐스터 픽업이 다르지. 지금 이 나머지 구성품은 이 53년 당시의 텔레캐스터 그대로예요. 요 브론즈로 만든 두 줄이 한 새들에 올라타는 형태의 3연 새들, 요것도 그렇고 뭐 픽업까지 해서 다 그냥 53년형 그대로고, 나사도 여기 보면 이제 일자 나사 다 그냥 53년 스펙이에요. 근데 뭐가 다르냐? 픽업이 다르지. 앞에 픽업이 보통 립스틱 픽업이라고 하는 금속 카바 형태의 픽업이 텔레캐스터의 대표적인 프론트 픽업이죠. 요 구성이 텔레캐스터의 그 전매 특허 같은 건데, 얘는 앞에 humbucker가 들어가 있어요. 이 humbucker가 들어간 게 그 뭐 원조 최초가 누구냐는 모르겠어. 근데 가장 대표적인 사람은 키스 리차드죠. 롤링스톤즈의 키스 리차드가 앞부분에 humbucker를 끼운 기타를 써서 워낙 유명해졌어. 그 기타의 이름이 미코버야. 그 키스 리차드가 이름 붙인 미코버라는 애칭이 정말 유명해질 정도로 그 기타 역사에 남은 그런 기타죠. 근데 이런 형태의 기타를 키스 리차드의 영향을 받아서 앞에 humbucker를 끼운 기타를 쓴 사람은 되게 많았어요. 뭐 그 폴리스의 기타리스트 누구지?
앤디 서머스.
폴리스의 앤디 서머스도 앞에다가 끼웠고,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하다 보면 끝도 없어. 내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블랙 크로즈의 리치 로빈슨이라는 기타리스트도 앞에다가 이 humbucker를 끼워 썼고, 사실 텔레캐스터를 쓰는 사람 중에 이걸 시도해보지 않은 사람이 거의 없을 정도로, 물론 그 립스틱 픽업도 그 개성 있는 사운드지만 활용도가 높지 않아. 나는 텔레캐스터의 프론트 픽업을 사랑해요 라는 사람은 별로 없고, 텔레캐스터의 사운드라고 하면 이 리어 픽업에서 나오는 twang 사운드라고 부르거든요. 이걸 twang twang 한다 그래서. 그러니까 twang이라는 게 뭐 의성어인데 미국 사람들한테 더 와닿나 봐요. 그 twang하다 뭐라 우리말로 하면 뭐라 해야 되나, 캥캥거린다 그래야 되나, 약간 그런 twang 사운드를 좋아해서 이게 텔레캐스터의 대표 픽업이지.
이거만 있는 모델도 있어. 앞에 픽업이 없는 모델도 있었어. 처음엔 그게 먼저 나왔지. 걔는 에스콰이어라는 모델이에요. 에스콰이어라는 모델이고 그 에스콰이어에다가 앞에 픽업을 달면 텔레캐스터가 되는 거야. 근데 이 앞에 이 humbucker를 단 거는 꽤 많은 기타리스트들이 썼고, 내가 주문한 건 뭐였냐면 escutcheon, 요 픽업 링이라고 부르는 요 까만색 플라스틱 있잖아. 요걸 넣어다오. 요거는 이제 그 레스폴에 픽업을 달 때 쓰는 픽업 링이죠. 근데 레스폴 거 그대로 못 써. 왜냐면 텔레캐스터는 평평하기 때문에 레스폴용 archtop이 아닌 평평한 용 픽업 링을 써야 돼. 픽업 링을 써서 mount 해다오. 이 escutcheon을 끝까지 밀어달라. 이 neck에 완전히 붙여달라고 하는 게 제 주문 조건이었어. 왜냐면 이게 약간 떨어져 있는 애들도 있어. 우리나라에도 이런 humbucker 사양의 텔레캐스터가 들어와요. HS 텔레캐스터라고 해서 들어오는데 이게 약간 떨어져 있는 경우가 있어. 한 1cm, 2cm, 뭐 2cm까지는 아니고 한 1cm 정도 떨어져 있는 애들이 있는데, 그 떨어뜨리는 이유가 뭐냐면 이 neck joint와 픽업 사이에 공간이 너무 좁으면 강성이 부족해져. 여기 나무가 남아있는 부분 여기까지 파고 여기도 파야 되니까 너무 얇으면 이게 부서질 염려가 있단 말이야. 그래서 웬만하면 안전하게 그냥 약간 뒤로 파는 경향이 있어요. 근데 그게 미학적으로도 내가 볼 땐 별로 안 좋고 딱 붙어 있는 게 제일 예쁘고, 그리고 약간 떨어져 있는 것도 소리에 영향을 끼치지. 왜냐면 이 픽업이 종류가 달라서 소리가 다른 게 아니고 뒤로 가면 딱딱한 소리가 나고 앞으로 가면 부드러운 소리가 나는 이유가 이 거리 때문이에요. 그래서 어디 소리를 잡느냐에 따라서 소리가 달라지게 마련인데 더 front 쪽으로 가 있을수록 당연히 더 부드러운 소리를 잡겠죠. 그래서 이 픽업을 이쪽으로 밀어주는 게 텔레캐스터 픽업과의 사운드 차이를 더 명확하게 낼 수 있다라고 판단을 한 거죠. 그 앤디 서머스 같은 경우는 또 어떻게 픽업을 mount 하냐면 humbucker를 이 픽업 링 없이 이 pickguard에다 mount를 해요. Pickguard를 mounting ring처럼 사용해서 pickguard에다 mount하는 경우도 있고, 그건 뭐 경우에 따라 다릅니다. 텔레캐스터의 오리지널 픽업도 마찬가지예요. 오리지널 픽업은 어떻게 mount가 되냐면 body의 직결이야. Direct mount라고 하는데 body 나무에다 픽업을 박아요. 그러면 뭐가 문제냐? Pickguard를 씌운 상태에서는 높이 조절이 안 돼. 그냥 거기 고정 붙박이로 달 수밖에 없어. 그리고 소리도 달라진다고 해요. Direct mount냐, 픽업 escutcheon ring mount냐, pickguard mount냐에 따라 소리도 좀 달라진다고 하는데, 소리 차이까지는 난 사실 뭐 비교 안 해봐서 잘 모르겠고, 미학적으로 이 픽업 링인 편이 더 예뻐서 이런 식으로 mount를 해달라고 한 거죠. 그리고 지금 약간 모순이 된다고 느낄 수도 있는 게, 아까 내가 뭐 우레탄 finish냐 아니면 lacquer finish냐 소리 구분 어떻게 하냐, 소리 구분 아니 다 똑같다 라고 얘기를 하지만 그거는 반은 맞고 반은 틀린 얘기예요. 왜냐면 소리의 차이는 청자에게, 앨범 녹음했을 때 청자에게 소리의 차이를 느끼기 위한 소리, 사운드 추구도 있지만 연주하는 내 만족감을 위한 사운드 추구도 분명히 있습니다. 특히나 저처럼 죽을 때까지 녹음해서 여러분들에게 음원을 들려줄 일이 없는 사람, 취미로 기타를 치는 사람에게는 그 자기가 느끼는 차이야말로 전부예요. 픽업 ring mount냐, pickguard mount냐, direct mount냐가 연주하는 사람에게 차이를 주느냐 안 주느냐는 명확합니다. 줘요, 차이를. 주기 때문에 거기에 집착하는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예를 들면 기본적으로 펜더의 스트래토캐스터는 이 pickguard에다 픽업을 다는 pickguard mount가 기본이에요. 그런데 얼마 전에 나온 그 하루하타 시그네처 있잖아. 일본 기타리스트, 튜브의 기타리스트 하루하타 시그네처는 direct mount야. 기타리스트들 기타 보면 같은 브랜드라도 어떤 기타는 픽업 ring에 mount가 돼 있고, 어떤 기타는 body에 직결돼 있고, 어떤 기타는 pickguard에 mount가 돼 있어. 디자인 차이도 물론 있어요. 미학적으로 어떤 게 좋다고 판단하냐에 따른 것도 있지만 기타리스트가 난 이렇게 해줘, 그게 미학적인 것인지 혹은 사운드의 차이에 따른 것인지는 기본적으로 사운드의 차이는 있다. 자기가 느끼는 사운드 차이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뭐 메이플 지판이냐 로즈우드 지판이냐 눈 감고 쳐보면 맞출 수 있나?
감촉은 너무 명확히 다르지 않아요?
다르지. 이렇게 만져보면 다르지. 이렇게.
네, 맞아요.
요거 메이플이야.
<laughs> 코팅이 되어 있으니까
왜냐면 메이플은 그냥 생으로 쓰는 경우가 없어요. 도색을 해. 도색을 해서 여기 만져보면 매끈매끈하면 메이플이고, 로즈우드는 반대로 도색하는 경우가 거의 없지. 그러니까 나무 결이 느껴지면. 그러면 에보니랑 로즈우드 구분돼?
안 되죠.
안 되지. 눈 감고 하면 안 되잖아. 물론 손톱으로 눌러보면 돼. 로즈우드는 약간 이게 말랑 이렇게 손톱으로 누르면 들어가는 느낌이 나는데 에보니는 안 들어가고 두들겨보면 딱딱한 소리가 나니까 뭐 구분을 하려면 하겠지만, 그러니까 그러나 어쨌든 연주자 입장에서 기타 연주 메이플도 쳐봤고 로즈우드도 쳐봤고 뭐 블랙 에보니도 쳐봤다. 그러면 뭐 다르잖아 사실. 아니 레스폴 스탠다드랑 레스폴 커스텀이랑 지판 느낌이 똑같다고? 아니잖아. 다르잖아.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연주자만 아는 소리를 듣고는 구분 못한다고 하더라도 의미가 없지는 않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여기다가, 그러니까 이 기타를 연주한 다음에 내가 뭐 1cm 떨어진 걸 연주한 다음에, 아 이거는 소리를 들어보니까 약 프론트 픽업이 지판에서부터 약 1cm 정도 떨어져 있군, 뭐 이건 아니야. 그냥 기분상 그렇다는 거예요. 미학적으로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내가 앞으로 미는 게 내 눈에는 미학적으로 예쁘다. 그러니까 그 정도 집착이 있어야 뭔가 기타를 주문할 수 있는 그런 거 아니겠냐 이거지. 53년형 텔레캐스터 특주품. 이것도 뭐 평생 가야지.